한 절입니다. 출애굽기서 20장 8절. 제가 가진 구약성경 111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111페이지. 출애굽기서 20장 8절입니다. 함께 다 같이 봉독해 올려드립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예비하신 귀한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귀한 시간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되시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 가운데 힘을 얻고 변화받는 귀한 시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다니엘 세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시간에 관해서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주님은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서 우리의 시간 속에 역사하시는 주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전제하면서 하나님의 시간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그 시간의 역사 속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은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특별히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여호와의 절기라고 하는 우리의 삶의 시간 속에 하나님의 절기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었는지를 함께 좀 살펴봤는데요. 보통 인간의 절기는 사건이 먼저이고 그 다음에 이 시간이 제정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가장 먼저 절기가 선포가 되고 그 절기를 믿음으로 받아서 하나님 안에서 반응할 때 사건이 일어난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유월절의 사건을 보면 장자의 죽음 사건을 주님께서 먼저 말씀하시고 유월절을 제정하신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절기의 규례에 따라 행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사건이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경험이 됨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래서 주님이 시간 속에 역사하실 때 신자에게 원하시는 아주 중요한 한 가지는 성도의 믿음입니다. 믿음. 아멘입니까? 그래서 이 하박국 선지자죠. 하박국 선지자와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어요. 결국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믿음을 요청하시고 그 믿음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그 믿음 가운데 부어지고 나타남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때때로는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고 잡히지 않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 하면 그것을 믿음으로 붙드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붙들고 반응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로 응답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날로 주님이 제정하신 그 여호와의 절기를 다루기 전에 우리가 지금 함께 하나님의 역사의 시간이라고 고백하면서 나아가는 안식일과 주일에 관하여서 함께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안식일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안식일 제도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이 율법적인 규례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셨을 때 안식일에 항상 유대인들과 많이 부딪히시곤 했는데요. 주님이 안식일에 제자들과 함께 밀이삭을 잘라 드셨다가 안식일 규례를 어겼다는 이유로 정죄를 당하시기도 했고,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셨다가 또 유대인들에게 큰 공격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왜 그런가 하냐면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시간의 절기 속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바로 이 안식일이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의 안식일은 오늘 우리와는 좀 다릅니다. 유대인의 안식일은 토요일이에요. 그래서 혹시 뭐 주변에 유대인들이 살고 있다 그러면 토요일 날에는 뭘 시켜도 절대 움직이지 않고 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이제 안식일에는 일을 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데, 과연 그 일이 뭐냐? 일의 종류는 좀 상당히 많은데 대표적으로는 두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 무엇을 날라서는 안 되고, 두 번째는 불을 켜서는 안 된다. 대표적으로 일이 이 두 가지로 좀 국한이 돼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렇게 예배당에 올 때 여성분들 이렇게 백 들고 오시잖아요. 그러니까 들고 오면 이게 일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백을 들고 오시면 안 되고, 방법이 하나 있는데 끌고 오는 건 됩니다. 네, 그래서 끌고 오는 거. 그래서 이제 질질질 끌고 오는 거죠. 한 가지 이제 들고 올 수 있는 한 가지 예외 규정이 있는데, 뭘 들고 올 수 있느냐? 자기 아기를 들고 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녀는 들어도 돼요. 그건 일로 치지 않습니다. 그건 이제 유대인들이 그걸 뺐어요. 지혜로운 거죠. 어린애를 뭐 땅에 끌고 올 수 있지는 않잖아요. 교회 데리고 올 때. 그러니까 이제 자신들의 회당에 올 때는 손에 아무것도 젖어서는 안 되고 아이만 들고 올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좀 문제가 발생하는데 그게 뭐냐면, 아이가 장난감을 들고 있는데 장난감 든 아이를 들고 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장난감을 든 거예요? 아니면 아이를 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율법사들이 또 해석을 해줘야 돼요. 되냐 안 되냐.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적인 어떤 율법의 문제가 좀 파생이 되고, 또 한 가지는 예전에는 이제 불을 킨다라고 하면은 실제로 불을 피우는 문제로 이걸 국한했는데, 지금은 이제 불이 생기는 모든 것들이 다 일이 됩니다. 그래서 전등을 누르면 불이 켜지잖아요. 전등을 켜면 안 돼요. 가스레인지 안 되는 건 당연하고요.
이스라엘의 이제 성지순례를 가보시면은 가장 대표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토요일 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타는 엘리베이터와 일반인이 타는 엘리베이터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타는 엘리베이터는 모든 층에 다 서요. 왜 그렇게 해놨는가 하냐면 버튼을 누르면 뭐가 들어와요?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버튼을 못 눌러서 그런 겁니다. 안식일 규례를 왜 이렇게 열심히 지켰느냐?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 이 안식일만큼은 반드시 지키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 안식일이 갖는 신앙적인 의미를 바로 알고 왜 유대인들이 그렇게 발버둥 쳐서 지켰는지를 알 때 사실은 오늘 우리가 아름답게 감당하는 주일 성수의 신앙을 바르게 해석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충격적인 실험으로 인간이 사회 구조적으로 악해질 수 있음을 밝혔던 필립 짐바르도라는 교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쓴 유명한 책이 루시퍼 이펙트라는 책인데 사람들을 감옥에 가둬놓고 실험을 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은 교도관 역할을 하고 한 사람은 범죄자 역할을 해서 일정한 기간을 채우면 돈을 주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교도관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은 실제 교도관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죄수들을 아주 신랄하게 괴롭히기 시작했고 그 현장에서 죄수들은 실제 죄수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정신병을 가지고 도중에 하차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인간은 본질적으로 구조만 갖춰지면 악해지는구나. 이걸 이제 밝혔던 유명한 교수인데 이 교수가 남긴 또 한 가지 이제 명저 중에서 나는 왜 시간에 쫓기는가라는 책이 있습니다. 나는 왜 시간에 쫓기는가. 굉장히 읽어볼 만한 저서인데 특별히 그가 어떤 이야기를 남기는가 하냐면 시간이야말로 성공의 도구다. 결국 인생에 있어서 뭔가를 성취하기 위해서는 한 개인이 시간을 얼마나 잘 다루는가가 성패를 갖는다는 겁니다. 너무나 다양한 이야기일지 모르지만 그리고 너무나 단순한 이야기일지 모르지만 너무나 명확한 이야기일지 모르지만 시간을 잘 다루기 위해서는 선택과 절제 그리고 인내와 포기의 철학이 좀 필요합니다. 어느 자기계발서나 동일하게 말하고 있겠지만 시간을 잘 다루는 일은 쉽지가 않죠. 매일 정확한 시간에 일어나서 무엇인가를 하고 조금씩 조금씩 그 시간을 쌓아서 그 시간 속에서 하나씩 성취하는 일은 인간에게 있어서 굉장히 고단합니다. 저는 이런 관점에서 이 안식일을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주님이 7일이라고 하는 시간을 일주일로 인간에게 주셨습니다. 물론 이 7일이라는 제도를 없애보려고 했던 시도는 있었습니다. 러시아가 공산주의로 소련, 소비에트 연방 공화국으로 이렇게 크게 나라를 이룰 때 7일로 살지 말고 10일로 살아보자. 그래서 7요일이 아니라 <laughs> 10요일로 이제 날짜를 다시 계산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사실은 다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가장 적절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편은 성경적 제도가 확실함을 이제 인류 역사가 반증하죠. 근데 왜 하나님께서 7일이라는 시간 속에서 하루를 하나님의 날로 지키길 원하셨느냐? 바로 여기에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특별히 두 가지 의미로 우리가 이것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먼저는 우리의 입장과 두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입장입니다. 먼저는 자기 신앙 고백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이 안식일 제도, 그러니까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날을 제정하셨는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주셨지만 그 중에 하나의 포기를 요청하는 것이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시간을 잘 다루기 위해서는 인내와 절제, 포기와 선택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7일 중에 하루를 하나님 앞에 내어 드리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여기에서 7일을 사는 세상과 비그리스도인들과는 다른 인생의 결을 살아낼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은 7일을 가지고 살지만 우리는 6일을 가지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당연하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힘써 일하고 6일을 힘써 일하고 열정적으로 일하고 누구보다 더 근면하고 진실하게 살다가 마지막 7일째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온전히 하루를 하나님 앞에 집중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허락된 이 7일이라는 시간을 너무나 귀하게 소중하게 다룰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안식일 제도는 왜 하나님께서 제정하셨는가? 하나님의 입장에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많은 종교개혁자들이 안식일 제도에 대해서 이런 표현을 남겨요. 하나님께서 일하실 시간을 내어드리라. 하나님께서 일하실 시간을 내어드리라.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인생을 개척하고 이루어 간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내 삶의 주인이 자연스럽게 내가 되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날인 안식일 제도를 왜 하나님이 말씀하시느냐? 우리의 시간 속에 오셔서 하나님이 일하실 기회를 내어드리는 그런 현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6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7일 동안 하나님 앞에 하루를 내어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모습 속에서 우리의 시간 속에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사실 7일 전부를 애써 살아도 부족한 우리의 시간 아니겠습니까? 열심히 공부하는 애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주일날 예배드리자, 하나님 앞에 예배하자, 주일날 하루는 좀 쉬어라 이런 얘기를 하면 엄마 7일 동안 공부를 열심히 해도 성적이 오를까 말까인데 이런 얘기 하지 않겠어요? 더 나아가서 열심히 돈을 벌고 일을 하시는 분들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7일 동안 살기에도 우리의 시간은 늘 부족하죠. 7일을 다 활용하기에도 시간은 늘 쫓겨갑니다. 그렇지만 하루를 떼어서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써 하나님이 일하실 기회를 드리는 것이죠. 철저히 이 안식일 제도는 하나님 앞에서나 우리 자신에게서나 결국 신앙의 관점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성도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시간의 훈련을 감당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으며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시간을 귀하게 발견하게 만드는 거룩한 가치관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 신앙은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일하지 말라라는 것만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이 두 가지의 정신 안에서 늘 기억되고 우리에게 오늘 주일 성수의 신앙으로 승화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는 예배관에 있어서 주일 예배 외에는 예배라는 명칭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주일 예배 외에는 또한 다른 모임과 다른 기도에 참여를 독려하지 않는 이상한 특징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전통적으로 1년에 한 번 9일간 이렇게 연속적으로 집회하는 여리고 집회 외에는 성도들에게 주중에 예배를 와라, 기도회를 와라, 모임을 와라 잘 하지 않는데, 그리고 주중에는 어떤 기도 모임이나 아니면 어떤 심방이나 사실 봉헌 순서도 없는데 왜 그런 거 하냐면 이 주일에 굉장히 의미를 두기 위함이에요. 그러니까 주일을 위해서 우리는 남은 날을 살아가는 것이죠. 아멘입니까? 주일을 위해서 누구보다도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성실하게 우리가 세워진 삶의 자리에서 그곳이 가정이든 직장이든 생업이든 어디든 열심히 살아내는 것입니다. 주일을 위해서 누구보다도 열심히 우리의 신앙생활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시간 속에 오셔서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보시고 일하기 시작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오늘 우리가 누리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특별히 2021년에는 하나님 앞에 이 안식일의 신앙, 이것을 회복할 수 있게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루를 내어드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일하실 그 역사를 기대하면서 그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그 기회를 내어드리는 우리의 신앙이 온전히 세워져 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귀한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양으로 결단하시겠는데요. 주만 바라볼지라 찬송하겠습니다. 기도하기 전에 잠깐 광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 새벽 기도회를 좀 참여하려고 나오다 보니까 약간 그 수도관이 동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이 좀 쏟아지고 있어서 제가 수도관을 좀 잠갔는데 혹시 그 화장실 이용하실 때 그 물이 안 나오시더라도 당황하지 <laughs> 마시고 오늘 안에 제가 고쳐놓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찬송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하나님 빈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귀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하나님 빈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귀 기울이시니 어둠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안식일 신앙을 깨닫게 하심은 우리의 신앙 고백으로서 하루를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그 하루를 내어드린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찾아오사 일하실 그 역사를 고대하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철저히 신앙 고백으로서 우리에게 주일 성수의 신앙이 온전히 회복되는 2021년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결단하고 또한 고백하시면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귀한 자리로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귀한 말씀 상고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중심이 온전히 하나님께 향하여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7일이라는 시간을 주셨지만은 그 중에 하루를 기억하여 거룩히 지내라고 말씀하시면 이 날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이 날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온전히 몰입하고 집중해야 함을 아버지 이 시간 말씀 가운데 깨닫습니다. 이로 인하여 하나님은 우리의 시간 속에 찾아오사 역사하실 기회를 얻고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놀랍도록 응답하시며 역사하시며 일하실 줄 믿사오니 주여 2021년 한 해는 엿새를 힘써 일하고 오직 하루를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고 몰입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중심이 온전히 하나님께 향하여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붙들고 의지하기 원합니다. 주님을 붙들고 아버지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귀한 아버지 안식일 신앙이 우리에게 전승되어 오직 주의 신앙으로 승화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의 시간 속에 찾아오사 역사하시는 그 주님을 만나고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귀한 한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지키시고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생각을 주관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 붙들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주시는 힘과 능력과 위로와 소망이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임하여지는 역사가 있게 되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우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무엇이라고 하든 사람이 무엇이라고 하든 아버지 주일 하루만큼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로 서서 아버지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주님 붙들고 의지하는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우실 줄 믿습니다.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도우시고 인도하시며 함께 하실 줄 믿고 감사함을 올려 드리오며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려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 귀한 자리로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귀한 말씀 상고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안식일 제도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발견케 하심은 주님이 주신 7일이라는 시간 속에서 하루를 주께 내어드리는 신앙을 도전하시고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간 속에 찾아오사 역사하시는 놀라운 그 역사를 고대하게 하심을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7일의 시간을 모두 가지고 살아가기에도 아버지 늘 부족하고 시간에 쫓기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속에서 우리는 하루를 내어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뿐만 아니라 아버지 한날 한날의 시간을 쪼개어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 붙들고 살아갑니다. 이 거룩한 몸부림을 주님 우리에게 아버지 우리가 감당하고 있사오니 이 거룩한 몸부림을 주님 받아주셔서 주님 놀랍도록 우리의 삶에 찾아오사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늘 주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바르게 신앙하는 거룩한 성도들의 삶의 자리 위에 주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2021년 한 해에는 아버지 주일 성수의 신앙이 온전히 세워져 가기를 원합니다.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하고 적어도 하루 주일만큼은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며 주님께 온전히 몰입되고 집중되는 한날을 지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코로나로 인해서 공고한 이 현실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이리저리로 늘 흔들리고 번민하며 혼란스러운 이때에 아버지 우리가 주일 예배에 온전히 집중하고 주일 성수의 신앙을 가짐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더 뜨겁게 달려 나아갈 수 있는 2021년 한 해가 되도록 주님 복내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시고 인도하시며 함께 하실 줄 믿고 감사함을 올려드리오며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귀한 세이레 특별 새벽 기도회 3일째 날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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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